1번 도로교통법상에서 정의한 용어의 설명 중 올바른 것은 그랬습니다. 쉽게 말해서 운전직공무원 도로교통법 전형적인 1번 문제입니다. 그죠? 제2조 용어의 정의를 묻는 문제죠. 1번에 정차란 승객을 기다리거나 화물을 싣거나 고장 등으로 계속 정차하는 것은 여러분들 주차를 의미하는 거죠. 또 여러분들 주차가 뭐 있습니까? 운전자가 운전석을 떠나 즉시 운전할 수 없는 상태를 두는 것도 여러분들 주차죠. 정차가 뭡니까? 5분을 초과하지 아니하고 주차 이외 상태를 여러분들 정차라고 하죠. 그래서 1번에 틀렸습니다. 2번에 차도란, 여러분들 차도로는 말 그대로 차가 가는 길이다, 그죠? 연석선, 안전표지 등으로 경계를 표시하여 보행자의 통행에 사용하도록 된 도로의 부분, 보행자의 통행에 사용하도록 된 도로의 부분 그랬으니까 차도가 아니고 뭡니까? 보도의 정의를 말씀드리는 거죠. 3번에 길 가장자리 구역이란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 그랬으니까 틀린 거예요. 그래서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보행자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표지 등으로 경계를 표시한 가장자리 부분을 길 가장자리 구역이라고 하죠. 4번 그렇죠. 차선이 뭡니까? 차로와 차로 사이에 있는 게 차선이죠. 차로와 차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차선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2번에 시장 등이 전용차로 설치할 경우 고시방법 내용으로 잘못된 것은 그랬는데, 여러분들 전용차로 같은 경우에는 설치할 때 구간, 기간, 시간 아닙니까? 말 그대로 뭐 전용차로 설치할 때는 구간, 기간, 시간이 맞죠? 전용차로 여러분들 만약에 폐지할 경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러분들 시간은 공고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에서 전용차로 설치할 때 공고를 물었으니까 구간, 기간, 시간이 맞는 거지. 보기 2번에 통행 방법이라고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정답은 2번 되겠네요. 여러분들 전용차로 그러니까 일반 도로의 전용차로 설치권자는 시장 등이고 고속도로의 전용차로 설치권자는 누구라고요? Good! 경찰청장입니다. 3번에 편도 5차로 일반 도로에서 눈비 내릴 때 최고속도. 편도 5차로 일반 도로 그랬으니까 80입니다. 눈비 내린다 그랬으니까 100분의 20, 16이다 그죠? 80에서 여러분들 16을 빼니까 64가 나오네요. 정답은 2번이네요. 4번에 다음 중 경찰서장과 관계없는 하나는 그랬습니다. 1번에 승차인은 적재 중량, 적재 용량, 허가권자, 초과권자는 여러분들 경찰서장 맞네요. 좀 더 정확하자면 출발지 경찰서장이라고 말씀드렸고, 2번에 정비불량차 정비 확인.
정비불량차 사용 정지 처분 및 정비 확인권자는 지방청장이죠. 틀린 것은 2번이네요. 3번에 위법 공작물, 위법 인공구조물 시정 제거 명령권자도 경찰서장입니다. 4번에 어린이 통학버스 신고 같은 경우에는 두말할 거 없이 당연히 경찰서장이죠. 여러분들 지방청장 그러니까 또 뭐가 떠오릅니까? 제일 먼저 긴급자동차 지정 신청권자, 승차인은 적재 중량 용량 제한권자, 운전면허증 발급권자, 각종 행정처분권자도 지방청장이죠. 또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교통안전교육기관 지정권자, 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지정권자도 여러분들 지방청장이 되네요. 문제 5번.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무조건 시험 문제 나옵니다. 무조건. 다음 중 운전면허 응시 결격기간이 나머지 하나 다른 것은 도로교통법 제82조 결격사유 결격기간. 제가 이론교육하면서 너무너무너무 시험에 잘 나온다. 1. 무면허 운전으로 자동차를 이용해서 범죄행위를 했다. 무면허 플러스 뼈와 살이 붙었으니까 결격기간 3년입니다. 2번에 운전면허 받을 자격 없는 사람이 운전면허 받았을 때 결격기간 2년이네요. 3번에 허위 부정한 방법으로 운전면허 취득했다. 결격기간 2년 맞습니다. 4번에 공동위험행위 1회 같은 경우에는 결격기간이 1년입니다만은 2회 이상 공동위험행위 때문에 결격기간이 2년이죠. 그래서 결격기간이 나머지 하나와 다른 것은 그랬으니까 1번은 3년이고 2, 3, 4는 2년이니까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6번에 교통안전교육기관의 장이 교통안전교육 강사가 연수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하지 아니한 경우 1차 위반할 경우 지방청장이 할 수 있는 행정처분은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연수교육 같은 경우에는 기억나십니까? 지방청장이 누구한테? 도로교통공단에게 여러분들 위탁하죠. 연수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조치를 하지 아니했다. 1차 위반 같은 경우에는 시정명령입니다. 2차 위반 기억납니까? 10일 정지. 3차 위반 뭐? 20일 정지. 1차 위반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시정명령이고요. 특히 보기 4번 같은 경우에 지정 취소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단 하나의 위반 행위로 취소되는 게 뭡니까? 교육과정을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교육확인증을 발급한 것 같은 경우에는 1차 위반 자격 취소죠. 그래서 교육과정을 이수하지 아니한 사람에게 교육확인증을 발급한 그 교통안전교육기관의 장은 뭡니까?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죄가 벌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6번에 1번 1개월 이내 시정명령이 맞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7번 문제 4번 하면서 제가 잠깐 언급은 했습니다만은 모든 차는 승차인은 적재 중량, 적재 용량에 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운행상의 안전기준을 넘어서 승차하거나 적재한 상태로 운전해서는 아니 된다. 다만 출발지 경찰서장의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승차인은 적재 중량, 용량, 최고권자는 경찰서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제 8번 같은 경우에도 과거 16년 동안 너무 많이 출제가 됐다. 과로 질병 네모하시고 정상적으로 운전할 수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등을 운전한 경우에는 30만 원의 벌금 구류에 처해지죠. 만약에 여러분들 문제에서 과로 질병인 단어가 없고 약물이라는 단어가 들어간다면 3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는 거죠.